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뭐 하긴요. 유가족 시신 확인 절차 몰라요?
아니, 지금 상황이
나도 말리는 데까지 말렸어요. 근데 어떡합니까? 안 데려가면 죽을 사람처럼 구는데.
절대 안 됩니다. 강우현 씨가 감당할 수 있는 스트레스가 아니라고요. 지금 상태에서 저걸 보면 정신이 붕괴될지도 몰라요. 회복 불가라고요.
보내드려. 차라리 지금 보는 게 나아. 억지로 못 보게 하면 머릿속에 온갖 상상력들이 솟구쳐서 더 괴로워질 뿐이야. 강우현 씨, 나도 뭐 비슷한 경험을 해서 조금 충고를 하자면 계속해서 이 말을 머릿속에서 반복하세요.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나는 죽지 않을 것이다. 내 새끼 이렇게 만든 놈 내 손으로 때려 죽일 때까지 나는 절대로 죽지 않을 것이다. 당신이 무너지면 이 사건은 여기서 끝이야.